물총에다가 이거 필터를 달면은 깨끗한 물을 쏘는 거니까, 그럼 딱 맞았을 때도 아이씨 왜 꾸중물을 안 하고 이렇게 깨끗한 정제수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플러팅의 한 효과가 될 수도 있겠죠. 날 좋고 바람 좋은 날에는 그런 생각이 막 드네. 다시 태어나면 난 바람이 되고 싶어. 아무것도 하기 싫거든. 일을 안 하니까 또 이런 쓸데없는 말도 안 되는 생각만 하게 되고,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일수록 뭔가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오늘도 열심히 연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구해 봅시다. 조수, 열심히 연구를 한번 해봅시다. 재탄생이네요. 재탄생. 일단은 뭐 재탄생, 뭐 약간 느낌이 새로운 목적으로 다시 이렇게 태어나는 거를 재탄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원래 있던 거랑 어떤 변화를 또 준 제품이 또 나올지 뭔가가 <laughs> 준비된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들어오세요. 봅시다. 과연 뭐를 준비했었는지. 오, 뭐 술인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뭘 재탄생을 했다는 거지? 자, 일단 보겠습니다. 자, 의뢰 내용. 돼지감자의 좋은 성분을 최대한 잔존시키기 위해 술 50% 플러스 돼지감자 50% 상태로 제조했습니다. 돼지감자를 먹는 것과 다름없는 건강한 막걸리 연구해 보시겠습니까? 야, 이거 그러니까 이거네. 사실 돼지감자 같은 경우는 모르는 사람도 굉장히 많을 거고, 그냥 감자처럼 음식이라는 느낌보다도 그냥 뭔가 약간 몸에 좋은 약간 약재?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인식이 좀 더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인식을 막걸리로 재탄생시킨 그 제품이 바로 이 돼지감자 막걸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그 돼지감자가 일단은 사실 당뇨에 되게 좋은 거긴 한데, 사실 막걸리 같은 경우도 탄수화물을 이용해서 만든 술이기 때문에 당뇨에는 굉장히 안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게 어떻게 보면 당뇨 걸리신 분들도 정말 술 한잔 땡길 때 약주죠, 약주. 이게. 야, 그리고 되게 이런 스티커들이 뭐라 해야 되지? 한지의 느낌을 살리려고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네. 그러니까 이 디자인이랑 좀 더 어울리는 느낌이 있고, 제품이 두 개인데 이게 보니까 이거는 보면 지금 밑에 뭔가 지금 깔린 게 있죠. 요게 저거 탁주고, 보면 맑죠. 얘는 약주고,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있다고 합니다. 탁주가 발효시킨 상태, 그냥 온전한 오리지널 이 탁주인 거고, 여기서 전분 같은 잔여물을 싹 다 걸러내면 요 약주랍니다. 일단 한번 따라 볼게요. 먼저 약주부터.
오, 맑다 맑아. 오, 얘는 상콤한 향이 나네. 돼지 감자가 먹어보면 달달하거든요. 단내가 많이 날 줄 알았는데 전혀 단내가 나진 않고, 탁주도 한번 섞어서. 와, 섞으니까 아예 그냥 거의 율무차가 되네. 와, 아니 너무 걸쭉한데? 이거 아예 다르네. 얘는 약간 좀 상콤한 느낌이 있긴 있는데 얘보단 좀 덜하네. 얘가 고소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되게 짙다, 농도가. 그리고 일단 여기서 강조를 하기를, 국내 최초의 이 돼지감자 막걸리 경쟁할 수 있는 좀 시제품이 있어야 이 제품에 비해서 뭐가 낫고 뭐는 별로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얘 지금 제품이 얘밖에 없어. 그래서 제가 직접 한번 돼지감자를 이용해서 막걸리를 한번 만들어 보고 이 시제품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돼지감자예요. 되게 못생겼죠? 이 생강처럼 생긴 이 돼지감자를 즙을 예쁘게 딱 짜가지고 제가 한번 이 막걸리와 좀 이렇게 잘 적절하게 배합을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엄지가 부었어. 오, 많이 나오는데? 우와! 50대 50으로 맞춰가지고 만들면 우리 연구소표 돼지감자 막걸리가 완성이 되겠죠? 자, 일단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참고로 제가 술을 못 먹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블라인드 테스트는 저보다 훨씬 더 전문가인 우리 조수한테 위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 전혀 할 수 없고요. 자, 됐습니다. 오른쪽 거부터 먹을래요? 왼쪽 거부터 먹을래요?
저 왼쪽 거부터 먹겠습니다.
왼쪽 거? 네. 오케이. 자, 손을 내밀어 주십시오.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아니, 손을 왜 이렇게 떨어요?
약간 좀 가벼우면서 좀 목 넘김이 좀 좋았어요.
어? <laughs> 아, 진짜? 목 넘김이 좋다. 자, 다음 이제 오른쪽 겁니다.
이건 조금
네.
고소하면서
어?
알코올 맛이 조금 나면서 단 맛.
어?
네.
단맛이 좀 더 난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두 번째로 먹은 오른쪽 게 단맛과 알코올 향이 좀 더 난다.
네.
그리고 맨 처음 먹었던 왼쪽 거는 목 넘김이 좋고. 그러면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과연 구미대학교에서 만든 돼지감자 막걸리는
오른쪽 거 선택하겠습니다.
두 번째 먹었던 거.
네.
이유는 뭐죠?
첫 번째 먹은 것보다 맛이 좀 더 많이 느껴졌었고, 네, 좀 쌉쌀한 맛이 좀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아, 맛이? 아, 그러면은 첫 번째 먹었던 거는 완전 그냥 식품도 아니다?
그러니까 약간 두 번째 먹은 것보다 조금 약간 가벼운 느낌?
네? 오케이. 안대를 풀어주십시오. <laughs> 야! 일단은 굉장히 제가 믿음이 가는 조서에게 블라인드 테스트를 맡겼는데 구미대학교에서 만든 세계 최초 돼지감자 막걸리를 또 뽑아 주셨습니다. 마지막 총평. 똥딴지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이거 사 먹어라. 오케이. 자, 좋습니다. 맛있는 막걸리로 한번 재탄생 시작을 해봤는데 두 번째 재탄생은 어떤 제품이 나올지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워! 자, 다음 또 뭔가 깔끔한 뭐 제품이 하나 왔는데 의뢰서를 한번 볼게요. 자, 의뢰 내용입니다. 눈으로 보기에 투명하다고 해서 모든 물이 깨끗하진 않습니다. 오염된 물을 건강하게 재탄생시켜주는 저희 체인지 워터의 중요성을 널리 알려주세요 라고 의뢰를 하셨습니다. 우리나라 수돗물이 전 세계적으로 깨끗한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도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아무리 깨끗하다고 해도 우리 집까지 오는 그 배관이 어떤 배관이고 찝찝할 때가 있거든요. 믿어도 되나 싶기도 하고, 그래도 약간의 그 찝찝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런 필터 같은 것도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 저도 샤워기 필터를 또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 뭐 많네. 아, 임팩트가 얘는 수전에 직접 꽂는 이제 연수기고, 얘 1, 2나 토르 요 친구들은 샤워기에 꽂는 샤워 필터랍니다. 여기 필터에는 뭐 천연 광물이 들어있어 가지고 전혀 무해하고, 요 토르를 끼우고 샤워기를 틀면 전기가 통한답니다. <laughs> 재밌어. 일단은 요 임팩트가 좀 제일 큰 것 같으니까 얘부터 한번 까볼게요. 근데 이거 너무 크지 않나? 필터가?
아, 수전에 이렇게 이게 또 설명서도 나와 있고, 이거를 수전에다가 아, 그냥 이렇게 꼽으면 되네. 그냥 이렇게 딱 해놓고 꼬삭꼬삭꼬삭꼬삭꼬삭 하면 되는 거고. 1, 2 샤워기 있죠? 뺀 다음에 거기 꽂고 다시 끼우면 돼요. 여기 버전마다 여기에 어떤 사람한테 좋은지 이게 적혀 있어. 얘는 뭐 중금속 흡착, 원적외선 막 방사, 혈액순환 개선 및 신진대사 촉진, 물과의 접촉에는 미약 전류를 발생시켜 음이온 방출. 내가 전기 나온다 그랬지? 혈액을 정화시키고 중금속, 환경호르몬, 유해독소 분해. 오, 괜찮은데? 뭐 귀엽고 좋네요. 사실 되게 큰 사이즈도 많단 말이야. 아예 샤워기 대가리랑 같이 있는 거. 그거 말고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이런 거 여행 캐리어에 넣어도 전혀 부담 안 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사이즈도 괜찮고. 근데 이게 우리가 연구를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게 우리가 여기 수전을 깔 수도 없는 노릇이고 하루 이틀 걸리는 게 아니잖아요. 얘가 정화가 잘 되는지. 그래서 제가 특별히 영상으로 이 친구가 얼마나 효과가 좋은지 영상으로 또 우리 조수가 구해놨다고 합니다. 자, 이거 보니까 왼쪽 오른쪽 똑같이 지금 오른쪽에는 지금 필터가 없고 왼쪽에만 임팩트 필터가 있네요. 그래서 오른쪽은 아주 갈색으로 맛만 봐도 파상풍이 걸릴 것 같은 그런 색상이고, 왼쪽은 지금 필터가 얘가 녹이 못 슬게끔 계속 억제를 하고 있죠. 안 변하네. 야, 우리나라가 확실히 옛날부터 물 부족 국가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물에 대해서 소중함을 굉장히 일찍 깨우치지 않았습니까? 해외 뭐 담수 이런 것도 우리나라가 1등이고 물에 관련된 거는 다 1등이잖아. 워터밤도 그렇고. 어? 괜찮은 아이디어인데? 물총에다가 이거 필터를 달면은 깨끗한 물을 쏘는 거니까. 왜냐면 워터밤 같은 데 가면 눈 같은 데 엄청 많이 쏜단 말이야. 근데 그러면은 막 눈병 걸린 사람도 있고 막 다래끼 나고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충혈되고. 거기다가 토를 하든가 1, 2를 달아가지고 쏘면은 훨씬 더 깨끗한 물을 쏠 수가 있겠죠. 그럼 딱 맞았을 때도 아이씨, 꾸중물을 안 하고 이렇게 깨끗한 정제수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플러팅의 한 효과가 될 수도 있겠죠. 이거는 기가 막힌 아이디어. 일단은 억제되는 거를 확인을 제 눈으로 똑똑히 확인을 했기 때문에 마지막 총평입니다. 워터밤 초입에서 팔면 다 팔릴 듯. 오케이. 사실 오늘 연구를 하면서 저 또한 느꼈습니다. 나도 훨씬 더 어제보다 나은 사람으로 재탄생이 되었구나. 연구를 하면서도 제가 번뜩번뜩 아이디어가 막 샘솟지 않습니까?
엄지가 부었어. 괜찮은 아이디어인데?
그런 걸로 봐서 내일이 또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내일을 보기 위해 자야 되기 때문에 저는 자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러 가자고. 아우 뻐근해라.